스마트 콘텐츠 센터 특집 인터뷰 시간입니다. 스마트 콘텐츠 센터에 가면 동양적인 디자인을 서비스하는 기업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오리엔타입스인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큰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함께 하시죠. Orientypes 김유나 대표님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는 디자인 분야에 있어서 design on demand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디자인 IT 서비스 기업입니다.
디자인 IT 서비스 기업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네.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신 거죠?
주로 동양적인 컨셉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디자인 템플릿을 올리면 사용자가 자기만의 메시지를 담거나 뭐 약간의 모양이나 배치를 바꿔서 모바일 케이스하고 월 스티커하고 의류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저희한테 주문이 들어오면 저희가 판매하는 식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의류나 아니면은 뭐 휴대폰 케이스 뒤에다가 이렇게 만약에 제가 부모님한테 선물을 할 경우에 엄마 아빠 사랑해요를 이제 외국분들이 이렇게 한국어로 이렇게 제작이 가능하다고.
네, 네. 그러니까 한글을 몰라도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번역 서비스하고 또 이제 작은 서비스기는 한데 그 romanization이라고 저희가 특허를 갖고 있어요.
네.
그 물론 romanization이라는 규칙 자체는 그 이미 이제 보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거긴 한데 이제 외국인이 쉽게 정확히 읽을 수 있는 나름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등록을 했고요. 그래서 그런 작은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예, 한글을 몰라도 잘 읽을 수 있게 해서 이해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고 이제 사실 그 영어 발음은 모든 게 연음식으로 되는데 발음 하나하나 정확히 읽을 수 있게 예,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특허를 <laughs> 받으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현재 또 다른 디자인 서비스를 개발하고 계시잖아요.
네.
어떤 서비스를 개발하고 계신가요?
아, 네. 처음에는 제가 design on demand 서비스 특성상 한국인들한테는 좀 적합하지 않다는 생각 때문에 외국 북미나 유럽 쪽으로만 제공을 하고 그런 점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조금 너무 범위를 넓게 잡았다라는 그런 경험치를 얻게 돼서요. 좀 더 상황이나 어떤 컨셉을 조금 더 좁고 깊게 해서 새로운 유사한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국내에도 고려를 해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디자인 제품으로는 계속해서 기획을 하면서 저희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올해 안에는 계속 개발을 할 예정이고요. 앱 서비스나 웹 서비스로 새로 개발하는 거는 이제 내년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이런 디자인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셨는지요?
저는 여행을 좋아해서 현재까지 한 20개국 좀 넘게 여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행자의 마음이라는 게 남들은 어떻게 사나, <clears throat> 남들은 뭐 어떻게 뭘 갖고 노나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거든요. 그 사람들의 문화를 알게 되고 그런 게 되게 뿌듯하고 좋은 거고요. 그래서 그런 이질적인 것에 대해서 뭐 손쉽게 이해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자기가 디자인해 올 수 있는 걸 통해서 동양적인 거를 세계인에게 어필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여행을 하시면서 또 이런 이질적인 문화를 한국, 그리고 이 동양을 대표해서 다른 한국이나 동양 문화를 모르는 분들에게 전파를 하고 싶어서 이런 디자인에 서비스를 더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이 디자인 서비스를 어디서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현재는 웹하고 앱으로 다 개발이 된 상태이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작은 기업이다 보니까 그 선택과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안드로이드로는 제공을 못 하고 있어요.
네.
예, 저 현재 앱스토어에서 앱으로 제공하고 있고 웹 서비스는 뭐 저희 사이트로 접속하시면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고요. 현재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거나 제휴한 기업의 디자인 템플릿을 위주로 올리고 있어요. 근데 향후는 차차 그 아티스트 작품들을 많이 담으려고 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이제 사용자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골라서 거기다가 뭐 색깔을 좀 바꾼다거나 뭐 자기가 원하는 메시지를 넣으면 뭐 그냥 그대로 영어 그대로 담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걸 한글이나 중국어, 일본어로 번역을 하거나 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가 마음에 들 때 저희 제품하고 연결을 해서 네, 그 최종적으로 주문을 하시면 저희가 그걸 생산해서 배송을 해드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읽어주는 또 이런 서비스에 그다음에 모르는 한국어를 번역해가지고 또,
그리고 이제 제가 한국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한글에 관해서만 좀 자기가 번역한 거에 대해서 읽어줄 수 있는 그런 연동 기능을 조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의미도 알고 자기가 읽을 수 있으니까 조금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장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럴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 그리고 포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 제품을 홍보하고 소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을 계속 개발을 하고 또 이걸 토대로 온라인으로 옮기는 서비스를 내년에 좀 기획을 완벽하게 해서 오픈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홍보가 가장 좀 중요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로 SNS 위주로 홍보를 할 예정이고요. 예, 뭐 현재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어서 이베이나 해외 쇼핑몰 쪽에 판매를 많이 시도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판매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는 그것도 하나의 홍보의 일환이라고 생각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살아남기 위한 <laughs> 수익 모델의 다양한 부분도 있고요. 예. 그리고 저의 포부는 저희 서비스가 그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권 그 아티스트들의 활동 무대가 될 수 있는 플랫폼이 되는 게 첫 번째 저희 꿈이고요. 그리고 또 세계인에게 그 다가갈 수 있는 친근한 동양적인 컨텐츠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저희 기업의 목표입니다.
아시아를 대표하는 디자인 IT 서비스 기업으로 만들길 희망하겠습니다. 지금까지 Orientypes 김유나 대표님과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